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저희하고 여러분하고 한 목소리로 같이 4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고향, 네 친척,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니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떠났습니다. 롯도 아브람과 함께 갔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는 75세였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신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 삶에 주님의 가장 아름답고 귀한 일을 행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지지난주에 바벨탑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요. 그 바벨탑 사건 이후 창세기 11장에는 셈의 자손들로부터, 노아의 아들이죠. 셈의 아들들로부터 이어져서 아브라함에 이르기까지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11장까지 마무리가 되고 오늘 읽는 우리가 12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아브라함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근데 그것은 단지 아브라함의 이야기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11장과 12장으로 넘어가면서 굉장히 중요한 단절이 있습니다. 그 단절의 의미는 11장까지는 뭔가 사람들이 죄를 저지르고 이 죄와 저주의 역사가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12장부터는 믿음과 축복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이 창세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전환점 아래는 보다 실질적이고 의미가 있는 단절이 있습니다. 우리 11장 29절 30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람과 나홀은 장가를 갔습니다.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였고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였습니다. 밀가는 하란의 딸이었으며 하란은 밀가와 이스가의 아버지입니다. 사래는 아기를 낳지 못해서 자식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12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 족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아브라함을 설명하면서 약간 그 가족에 대한 소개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사래와 결혼을 했는데 사래에게 아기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 셈의 자손부터 이어지는 이 족보에서 아브라함 때에 와가지고 단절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더 이상 이 가문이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 특별한 사건이기도 하지만 어떤 불가능이나 이 절망적인 상황을 상징하는 그런 개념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그런 뜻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단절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해요. 진정한 생명의 시작입니다. 진정한 인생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그 단절과 그 전환에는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감춰져 있고 하나님은 진정한 역사의 시작을 바로 이 단절의 의미에서 시작하고 계신 것이죠. 더 이상 계보를 잇지 못하는 불임 상황과 12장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병행되고 있어요. 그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절망의 상황, 단절의 상황, 그것을 다스리시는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니고 상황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소망의 불씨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역사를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근데 이 부르심의 대상이 이 나이 많은 아브라함이었고 아기를 낳지 못하는 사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부르심의 목적은 그 대상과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 죄악된 세상을 위해 이 구원의 역사를 베푸시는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룰 하나님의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원대하고 위대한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는데 누구를 부르셨어요? 나이 많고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을, 또 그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요, 이렇게 우리의 예상을 빗나가요. 그러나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줍니까? 이 아무런 능력이 없어 보이는 이 아브람과 사래에게 하나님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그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상황 가운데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계획을 가지셨다는데 과연 그 하나님은 그 계획을 이루실 것인가? 그 약속을 분명히 성취하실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오늘부터 읽기 시작하는 이 아브라함이 과연 믿음을 가지고 그 약속의 기초에서 살 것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또 아브라함의 믿음, 이 두 가지 주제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브라함 시리즈를요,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약속과 믿음, 약속과 믿음. 여러분, 약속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과 또 신앙인들의 삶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임하시는 하나님의 현존 양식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임하십니까? 말씀으로 임하세요. 약속으로 임하십니다. 그분이 우리 삶에서 역사하시는 방식도 바로 그것이에요. 그 약속은 지금 상황과는 다른 뭔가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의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을 받는 능력이에요. 그 약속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 약속된 미래를 받아들이는 능력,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약속과 믿음 시리즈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써 현재의 불임 상황에서, 그 불가능의 상황에서 탈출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하고 믿음도 갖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한 채 현재의 삶을 고집할 것인가, 그것을 결정하라고 촉구하는 설교가 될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12장 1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친척 네 아버지를 떠나 내가 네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하십니다. 나의 배경과 나의 익숙한 것과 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족을 등지고 자기가 자라난 곳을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위험을 의미하고 죽음을 의미하고 그것은 실질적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믿음은요, 떠나는 것입니다. 과거와의 단절 없이 새로운 미래는 시작되지 않습니다. 약속의 땅에 가기 위해서는요, 현재에 있는 곳을 떠나야 돼요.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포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안전을 보장하고 있는 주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잡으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너 우리를 얽매고 있는 것을 포기하라. 너를 안주하게 하는 조건들을 포기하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이, 떠나는 것이, 내려놓는 것이, 포기하는 것이 이 불임의 상황, 이 불가능의 상황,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나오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안전지대에 머무르는 것은요, 불임을 지속시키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현실화되기를 원하신다면 그 계획과 관계없는 것을 내려놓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라고 하십니다.
저는 이 설교를 듣고 성도님들이 진짜 떠나면 어떡하나 라는 생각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압니다. 여러분 안 떠날 거예요. 최소한 금방은 안 떠날 것입니다. 이 오렌지 카운티 살면서 이렇게 편안하고 안정된 도시에 어떻게 왔는데 여기를 또 떠나겠나 싶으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안 떠날 걸 알지만 이 설교를 또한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떠나라고 하는 말씀이 우리를 불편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불편해야 잠에서 깨어날 수 있어요. 불편해야지 우리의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불편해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해요. 불편해야 우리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가 뭐 어디를 떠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일까요? 어떤 분들은 이 교회에 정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 떠나라 그런 거 아닌가. 몇 주 전에 등록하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은 이 교회에서 죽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오셨는데 떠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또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래서 있던 곳을 떠나서 순종해서 여기에 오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단지 공간적인 떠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불임의 땅을 떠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가능의 상황을 떠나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실망하고 절망하고 염려하는 그 상황을 떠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아브라함이 거했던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 갈대아 우르 지역은요, 이 바벨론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에덴의 동쪽이에요. 죄의 땅입니다. 불순종했던 땅입니다. 땅에 충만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바벨탑을 지었던 사람들이 거하던 땅입니다. 우리가 떠나야 되는 땅이 어디입니까? 죄의 땅인 줄로 믿습니다. 불순종의 땅이에요. 불가능의 땅입니다. 하나님부터 멀어져 있던 바로 그 땅이에요. 주님이 오늘 떠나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 지시할 땅, 그것은 지시한 땅이 아니고 지시할 땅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에게 뭔가 구체적으로 보이는 땅이 아니에요. 자기의 경험과 지식으로 헤아릴 수 있는 그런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에게 미래를 말씀하시면서 어떤 담보도 제시하지 않고 있으세요. 그럼 아브라함이요, 더 좋은 나라로, 부유한 나라로 이민 떠나는 거 아닙니다. 아무것도 보장되지 않고 있는데 구체적인 안내나 보장도 없이 그저 말씀만 붙들고 떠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실 때 현찰을 안 주시고 약속어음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어느 구도자가 삶의 회의를 느끼고 직장을 그만두고 그리고 나의 남은 생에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까, 그것을 고민하면서 세계 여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인도에 들려서 우리 테레사 수녀님을 만났대요. 수녀님을 만나서 부탁을 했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수녀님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저에게 있어서 뭔가 확실한 것을 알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수녀님이, 테레사 수녀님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확실한 답이야말로 당신이 추구해야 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려놓아야 될 것입니다. 제게 확실한 답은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제게 늘 있는 것은 신뢰뿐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신뢰다라고 하는 것은요, 뭔가를 분명히 아는 상황에서 우리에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뭔가 모든 것이 다 확실한 상황에서 우리가 가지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보이지 않고 알 수 없는 그런 미지의 세계를 가면서 그 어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누구 하나님을 향한 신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 트러스트 할 때도 trust in somebody지 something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주님을 믿는 거예요. 그분의 사랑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지 않아도 갈 수 있는 것, 그것이 신뢰입니다. 확실한 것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뢰 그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그 신뢰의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관계 속에서, 그 신뢰의 관계 속에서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과의 신뢰의 관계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오늘 이제 아브라함 얘기고 오늘 우리가 같이 읽으면서 걸어가야 될 길이지요. 우리 2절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니 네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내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11장 바벨론 사건을 읽으면서 사람들이 자기의 힘으로 자신의 이름들을 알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대조적으로 12장에는 아브라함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크게 창대케 하실 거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을 때 우리 힘으로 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그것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이름이 창대하게 되냐면 이전에 내가 생각했던, 아브라함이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십니다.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의 방식으로, 내 삶의 주호가 내가 아닌 하나님이 주호가 되신 방식으로, 내가 복을 다 차지하는 방식이 아닌 복의 근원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의 근원되는 하나님의 계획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래서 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방법으로 신뢰를 제시하고 있어요. 신뢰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대단해서, 하나님을 잘 믿어서 약속의 땅을 주신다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은요, 우리의 신뢰라고 하는 그릇에 담기기 때문입니다. 내 지식의 그릇이 아니에요. 내 경험의 그릇이 아닙니다. 신뢰의 그릇이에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구글에 신뢰, 이 트러스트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뭐 많은 내용들도 그림들이 나오는데 그 그림 중에 하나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신뢰. 자, 근데 저 그림의 의미를 저는 어떻게 보았냐면, 여러분, 그런 큰 기쁨과 환호와 탄성은요, 무엇 위에 세워지냐면 신뢰 위에 세워져요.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18세기, 19세기 신학자였던 슐라이어마허라고 하는 사람은요, 신앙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립니다. 절대 의존의 감정이다. 그것은 18세기, 19세기 한참 인간 자신이 인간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높을 때 그 근대주의의 정점에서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에요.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에요. 마치 어린아이처럼, 갓난아이처럼. 갓난아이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마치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전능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하나님 되시기를 원하세요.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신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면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어린아이처럼 절대적으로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구원을 가능하게 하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놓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기대와 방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십시오. 보이지 않지만 말씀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십시오. 끝까지 신뢰하십시오. 그것이 경험과 지식에 근거한 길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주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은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라, 그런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 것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나의 상식과 나의 경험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어떤 상식과 어떤 경험과 어떤 예측보다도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크리스찬은 늘 인식해야 하는 것이죠. 지난주 또 그 전주 그 김하중 장로님 모시고 집회를 하면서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이야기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들으셨지요? 그 김하중 장로님이 어렸을 때 어느 날 성적을 잘 못 받아서 어머니에게, 어머니 제가 성적이 이렇게 좀 안 좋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신지 기억나시죠? 아니, 하나님이 너를 위대하게 사용하실 건데 네가 성적 못 받은 것이 무슨 상관이냐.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또 그 아들을 믿어준 거죠. 그러니까 김한준 장로님이 더 열심히 공부했다, 뭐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믿음의 원칙입니다. 우리가 자녀 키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기도와 말씀으로 키운 자녀에게는요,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계속 붙잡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해요. 아이의 능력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부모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예요. 그래야 그 믿음 가운데서 아이도 변화되는 것이죠. 여러분, 저도 제 자신을 볼 때 항상 부족합니다. 문제가 많아요. 그러나 절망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제 인생 통해서 하실 텐데 제가 부족한 것이 무슨 상관입니까? 왜? 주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이에요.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이 제 능력보다 제 처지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텐데 지금 잠깐 어려움이 있는 것이 무슨 상관입니까? 지금 잠깐 직업이 없는 것이 무슨 상관입니까? 지금 잠깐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이 그 하나님의 계획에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아니에요. 내 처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예요. 그분의 약속을 확고히 믿느냐 안 믿느냐, 그것입니다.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떠났습니다. 롯도 아브라함과 함께 갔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는 75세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고 아브라함이 이제 길을 떠납니다. 75세였어요. 그러나 가족들 다 데리고 그리고 조카 롯도 데리고 하란 땅을 떠나서 출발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상황을 한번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아브라함이 떠날 때 정말 이제 나한테 보장된 게 하나도 없구나, 억지로 막 수심에 쌓여가지고 그렇게 출발했을까요? 아니면 주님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고 우리 눈앞에 보이는 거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복의 근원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약속의 땅을 주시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신 그 음성대로 하실 것이니까 우리 함께 가자라고 그런 이 기쁨과 신뢰에 찬 표정을 지었겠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이 저는 그렇게 기쁨과 기대와 소망 속에서 출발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때로는 의심했겠죠. 때로는 걱정 들었겠죠. 그러나 그 어떤 것도 그 마음에 있는 주님을 향한 신뢰를 빼앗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신뢰라고 하는 것은요, 표현돼야 돼요. 속으로만 갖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 신뢰의 표현은요, 굉장히 힘차고 능력 있고 밝은 것이에요. 신뢰는요, 이 판에 박힌 종교적 믿음 안에서 지루하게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희망찬 경주예요. 어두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우리가 신뢰한다고 했을 때 제일 먼저 변해야 될 것이 우리의 표정이에요. 더 이상 걱정과 근심과 염려에 사로잡힌 그런 어두운 얼굴이 아니라 주님께 신뢰를 여러분 표정으로 표현하십시오. 우리의 어깨도 더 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허리도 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미래를 향해서 그 신뢰를 표현하십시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핍박받는 이 계시록의 사람들, 소아시아 일곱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그 계시를 보여주시고 미래를 보여주시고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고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세요. 그 약속을 받은 계시록의 사람들이 뭘 합니까? 찬송해요. 계시록은 찬송의 책이에요. 예배합니다. 그의 삶에 있어서 그 신뢰를 표현하는 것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고 기쁘게 어깨를 펴고 하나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신뢰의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에요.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떠났습니다. 그의 신뢰의 표현은 또한 무엇이었어요? 순종이었어요. 자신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떠나는 그 발걸음 자체가 신뢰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신뢰의 표현은 무엇입니까?
저는 제 아내랑 이렇게 차를 이제 운전해서 갈 때 제 아내가 가끔 웃어요. 왜 웃냐면 꼭 제가 서 있는 차선이 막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꼭 그 서도 막히는 차선을만 쓴다고. 그래서 이제 차선을 바꾸지요. 그러면 바꾼 차선이 이제 또 막혀요. 그래서 요즘은 차선을 잘 안 바꿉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이 계속 반복되니까요, 그 의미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저에게 있어서는 이런 의미로 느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계획을 막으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 그러면서 제 인생을 쭉 돌아보니까 정말 제 삶의 이야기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저는 그 YM 하와이에서 하는 YM 훈련을 받기 위해서 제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제 비행기 표만 사면 되는 상황에서 어느 한 목사님이 개척을 하면서 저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서 제 계획을 접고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에 갔어요. 그 영국에 간 이유는 거기에 있는 좋은 선교사 학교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선교 훈련을 받기 위해서 간 거예요. 그리고 선교 경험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폴란드에 그 몇 달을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때 선교에 대한 다른 비전을 주셨어요. 그것은 저에게 공부하라라고 하는 사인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까지 한 번도 제가 학자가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 계획을 바꾸셨어요. 그리고 그 선교학교를 가지 않고 deposit까지 다 냈는데 가지 않고 아카데믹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공부를 마칠 때쯤 돼서는요, 제 계획은 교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하용조 목사님 만나는 바람에 교회로 오게 됐어요. 결국은 뭐 교수도 뭐 교회도 풀타임으로 섬기는 일이 있었지만 제 계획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하용조 목사님이 돌아가신 것이 저에게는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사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제 계획은 이제 온누리를 벗어나서 담임 목사를 하자 <laughs> 그런 계획도 있었어요. 그리고 물론 뭐 제가 apply 하지 않았지만은 저를 청빙하는 그런 기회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못 가겠더라고요. 저만 결정하면 되는 상황인데 저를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내려놓고 또 순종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삶을 이렇게 볼 때요, 제 계획대로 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살면서도 그런 생각합니다. 제가 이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 인생에 주신 하나님의 비전은 있어요. 그러나 계획은 없습니다. 계획 세워서 뭐 하겠어요? 하나님이 다 트시는데. 다 내려놔야 될 계획 제가 세워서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요, 저에게 있어서는 제 자신의 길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저에게는 저의 신뢰의 표현이에요. 여러분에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이 우리 삶의 계획을 가지셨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한데 그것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계시는가요? 여러분, 그 표현이 중요한 것은요, 그 표현 안에, 그 신뢰의 표현 안에 나의 미래가 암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향해서 신뢰하고 기뻐할 수 있다면 그 얼굴 속에 미래에 대한 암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다면 그 예배 가운데 우리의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뢰는 표현돼야 돼요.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가졌고 그것을 가지고 떠났던 것이에요. 그의 순종은 그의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계획 없이 막 살겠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열심히 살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가? 그 질문이에요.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떤 표현으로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결정을 내리셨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전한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를 영광스럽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말씀 가운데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이야기죠. 우리가 가진 신뢰만으로도요, 하나님은 큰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거예요. 하나님이 여전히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약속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신뢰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이에요. 내 삶을 통해서 위대한 일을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이루실 그 하나님에 대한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왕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 가장 아름답게 드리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서 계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언제든지 순종할 수 있는 바로 그 자세로 서 계십시오. 주님을 예배하십시오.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 신뢰를 가장 아름답게 표현할 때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